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잠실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포켓몬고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포켓몬 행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첫날에 왔었어요. 여기를 왔었는데 그날 제가 거의 밤새다시피 하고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촬영을 하다가 멈췄어요. 못해가지고 그때 영상은 오늘 영상에 조금 조금씩 포함을 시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토니버스님이랑 또 며칠 전에 여기 왔었을 때 같이 만났던 포켓몬고 설명충 TV님이 오시기로 했어요. 근데 토니는 지금 뭔가 편집 중이어서 좀 걸릴 것 같고 설명충님 오고 계시다고 하니까 이제 만나서 같이 게노세크트 레이드를 해볼까 합니다. 레이드하기 전에 기다리는 동안 알이 까지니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란, 보이십니까? 7kg 알이 잔뜩 까져요. 혹시 흉내내 이로치 나오면 바로 교환각입니다. 첫 번째 알. 아, 핑복이 웬 말이야. 저런. 예, 으라차. Oh my god. 와, 안 나왔어 흉내내. 하지만 이건 제 부계였습니다 여러분. 본계도 봐야죠. 첫 번째 알 흉내내, 두 번째 알도 흉내내, 세 번째 알도 흉내내인데 이로치는 어디 갔죠? <laughs> 색이 다른 것 좀. 4월 28일부터 5월 8일까지 여기 잠실 롯데월드몰 요 야외에 부스가 있어요. 거기 가보시면은 뭐 애니메이션 관련된 것도 있고 포토존도 있고 또 포켓몬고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시간 제한 리서치랑 포켓스톱을 돌려서 필드 리서치를 받을 수 있는데 시간 제한 리서치 부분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잠깐 보고 오시죠. 그동안 저는 이동 좀 할게요. 여기 지금 보너스 내용이 나오나? 시간 제한 리서치 떴네요. 트레이너 한 명과 친구가 된다. 포켓몬을 교환한다. 이벤트 관련 필드 리서치가 있고요. 루어 모듈이 3시간 지속되고 그레이너 파트너 이상의 포켓몬에 의한 볼 어시스턴트 확률 up. 여기 스톱들을 보다 보면은 분명히 이벤트 스톱이 있을 거예요. 요렇게 포켓몬 스프링 페스타 in 롯데월드몰 2023 요런 거 선물 친구분들한테 보내주면 좋아할지도? <laughs> 1단계를 끝내보도록 하죠. 여기서 나오는 포켓몬은 뭘까요? 첫 번째 포켓몬, 피카츄 수컷인데 까비 색이 다른 게 안 나왔네요. <laughs> 제가 이거 암컷 이로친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수컷을 노리고 있는데 아쉽네요. 하지만 아직 저에겐 부계가 있습니다. 2단계는 파트너와 사진 찍기, 그리고 보상은 향로와 루어군요. 여기서 향로와 루어를 키라는 뜻이겠죠? 아, 부계는 암컷인데 예, 노로치입니다. 까비. 와, 이거 메시지 써서 넣는 건데 많이 찼네. 그때 왔었을 때는 완전 바닥이었거든요. 제가 아침에 와가지고 그 사이에 엄청 많이 찼네요. 확실히 사람이 여전히 많구나. 이쪽은 애니메이션 부스. 지우의 그동안 이야기, 애니메이션과 극장판에 있었던 그러한 이야기 장면들이 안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포켓몬고 이벤트 부스입니다. 네, 이벤트를 참여하고 나서 이쪽에 오시면은 뭐 키링이나 스티커 이런 거 받을 수 있어요. 저번에 왔었을 땐 없었던 포켓몬 스낵 출시 이벤트가 있네요. 그래서 토게피의 눈꽃 치즈별, 피카츄의 버터스틱, 초코칩 쿠키. 일단 기본적으로 다 맛있어 보이는 과자긴 하다. 어지간해서 실패 안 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볼까요? 실내 영상도 저번에 찍어놓은 걸로 <laughs> 대체하겠습니다. 저 일단 5층 올라가 볼게요.
5층에는 음식점들이 즐비한데요. 음식점들을 지나서 여기로 와보면 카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이거 돌릴 수 있게 됐다. 오, 돌리니까 VMAX 나와, 라프라스. 그럼 프리저는 기본 에너지가 나오네요. 카드 돌려보는 재미가 있네. 와, 여기 UR도 있어. 뮤특일도 있네. 여기 V스타 뮤츠도 있고요. 그 리자몽이랑 있는 거. 오, 돌려보는 재미가 있어. 여기 괴력몬 특일도 있다. 여기 특일 많구나. 이거 찾아보는 재미가 있네요. UR 분볼, 피카츄 VMAX. 와, 신기한 카드들이 많습니다. 와, 여기는, 오, 여기는 뭐죠? 아, 여기도 자석 케이스로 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앞뒤로 돼 있나? 아, 여기는 앞에만 있네요. 와, 피카츄 관련된 거 되게 많다. 와, 25주년 메가레쿠자. 레시라무도 있네. 25주년. 아, 원시가 이거, 이거 개인적으로 요거 좀 갖고 싶었는데. EX. 이뻐. 우리 여기는 카드, 오, 모니터로 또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일단 밑에 팝업 스토어에서 카드를 팔고 있는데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 구경은 이따가 가서 해볼게요. 이따가. 네, 여러분, 여기는 팝업 스토어입니다. 기라티나, 펄기아도 있고 디아루가도 있고, 이쪽에는 피카츄, 뭐 여러가지 포켓몬들 조형물도 있고, 인형들이 이번에 많네요. 예, 피카츄도 귀엽네요. 여기 옆에는 따라큐 있고, 이쪽에는 포켓몬 카드가 있네요. 와, V스타 유니버스가 많구나. <laughs> 굉장히 많네. 여러분, 여기 지금 랜덤 박스가 있는데요. 1인당 구매 제한은 3개인데 여기서 운이 좋으면 교환권이 나오는데 아르세우스 피규어가 있어요. 엄청 큰 거. 근데 랜덤 박스를 제가 그동안 몇 번 사봤잖아요. 크게 성공한 적이 없어서 <laughs> 똥손이라. 좀 전에 얘기가 나왔는데 토니가 편집을 하다가 좀 잠을 많이 못 잤나 봐요. 그래서 토니는 조금 쉬었다가 온다고 하고요. 설명충님 먼저 오시면은 저희 같이 레이드가 있나 보고 레이드 없으면 밥부터 좀 먹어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저녁 6시거든요. 저 일단 배가 고파서 밥부터 <laughs> 일단 먹고 살아야지. <laughs> 아침, 점심, 저녁 다 안 먹어서 이거 유명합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어요. 맛상무님도 여기 왔다 가셨네? 야식이님 왔다 간 건 알고 있었고. 먹어볼게요. 배고프니까. 잠시 후. 인사 없이 밥부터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오늘 저번에 잠실 와서 만났던 포켓몬고 설명충님과 함께 레이드를 해보려고 왔고요. 잠실에서 이제 게노세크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3분 남았거든요. 급해요. <laughs> 바로 들어가야 돼요. Go!
시작했습니다.
와, 뒤에 메가리자몽 Y 있네요.
나 왜 메가진화 생각을 못했지?
얼마나 레이드를 안 하시는 겁니까?
<laughs> 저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아, 예, 오케이.
이로치인지 아닌지, 아, 벌써 누르셨네요? 네, 화면에 보통 이렇게 비춰주고 막 이런 걸 하는데 그런 거 1도 없으시군요.
<laughs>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일단 아닌 거 확인했으니까 제 거 볼게요.
마음이 급해서.
아, 저도 아니네요. 2371.
저도 아니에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비 날씨 부스트입니다. 여기가 지금 비가 안 내리고 있는데 내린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음이 쫄리기 시작했어요. 어떡하지? 잠시 후. 다음 레이드 오는 동안 굉장히 수다가 많으셨거든요. <laughs> 뭐 월체 예선 2차전이 있는데 나가기 싫다부터 시작해서 6시간을 어떻게 버티냐.
아, 진짜 싫어요.
<laughs>
<laughs> 근데 유튜브 찍어야 돼서. 아, 진짜 너무 머리 아파요.
그래서 안 하시는 게 어떠냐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챔을 나가면은, 아, 예.
들어오셨나요? 근데 저 혼자인데? <laughs> 저기 지금 레이드 2분 남았거든요.
월챔을 나가면
집중 좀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잠깐만, 아니 갑자기 카메라 켜져가지고.
세상에.
아무튼 나 원시 얘기했어요.
아무튼 지금 카메라 앵글은 완전히 날라갔고요.
<laughs> 나 얼굴 왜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이마만 찍고 있어.
<laughs> 아, 지금 빨간 게노세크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9시 되니까 일단 불이 꺼진다. 정보 하나. 게노세크트 이번에 라이트닝 폼 이로치 풀리고 9판째예요. 이게 아직까지는 색이 다른 게 안 나왔거든요. 몇 판 하셨나요?
저 오늘 처음 해가지고.
아, 2판째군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여기서 멈춰 주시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
유튜브 각을 잡겠습니다.
눌러주시겠습니까?
아, 이제 누를게요.
네.
나와라, 빨간색!
오, 진짜 나왔다.
유후! <laughs> 유튜브 각.
왜 나는 안 나오지?
<laughs> 쌈밥님과 함께 레이드를 했는데 빨간 게노세크트가 나왔습니다.
이트
<laughs>
이놈의 계정 어떡하죠, 여러분? 자꾸 1, 2트의 주변 사람들은 나오는데 왜 난 안 나오지? 다음 레이드가 어디더라? 됐다. 자, 그래서 여러분 9시도 넘었고 오늘의 마지막 레이드입니다. 근처에 레이드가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이거 하나야. 이번 판에 좀 세개 다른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만하게. 너무 밝은가?
너무 착하셔.
거의 귀신인데?
좋은데?
<laughs> 좋다고요? 잘 나오시네요?
<laughs> 얼굴이 하얘졌어. 나왔습니다.
예, go go go.
게노세크트.
저 여기서 이쯤에서 좀 궁금한 게 원래 토니가 나오기로 했거든요.
네.
연락이 두절됐어요. 자느라 연락이 안 돼. 사실 약속을 그냥 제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오늘 그냥 뭐 하세요 해가지고 연락한 거라, 예, 그 영상을 보시다가 왜 토니는 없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린 거예요. 예. 과연? 아니 뭐야 이거 AR. AR <laughs> 뭡니까 이거?
긴장하고 있었는데. 에이, 보라색입니다.
일단 아니네요. 보라색.
벌써 보라색. <laughs>
내일 또 나와야 되네. 비 온다는데. 열판 했는데 안 나오네요. 제 옆에 있으면 이루치나 백이 잘 떠요. 근데 저는 안 나와요. 예, 뭐 하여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레이드를 같이 해봤는데 인사만 좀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레이드를 같이 했는데요, 쌈밥님이랑.
네네.
예, 저는 빨간색 게노세크트를 뽑았는데.
아, 자랑이라고요 여기서? 괜히 인사를 부탁을 드렸네요. 마상. <laughs> 농담이고요. 여기까지고 저희는 이제 음료 마시고 그럼 이만 안녕.